시련은 있어도 실패는 없는 거야.
이거 해봤어? 라는 유명한 명언을 남긴 정주영 회장의 겨울 잔디 일화. 천구백오십이 년 아이젠하워 방한을 앞두고 부산에 위치한 유엔군 묘지를 푸른 잔디밭으로 바꿔달라는 미군의 요청이 있었다. 겨울이라 잔디를 심어도 금방 얼어 죽는 탓에 많은 건설업체는 요청을 거절했는데 정주영 회장은 일단 파란색 풀로만 땅을 덮으면 된다는 확인을 받고 트럭 수십 대로 길가에 무수히 심어져 있는 겨울보리 싹을 잘라다가 옮겨 심어 푸른 초원으로 만들어버렸다. 이 일로 미군의 신임을 얻어 수많은 건설수를 따내고 국내 십 대 건설회사로 성장하게 되었다. 세계 초일류 기업 삼성전자가 지금의 모습을 하기까지 고 이건희 회장의 리더십과 판단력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어릴 적부터 아버지께 촉망받던 이건희 회장은 여러 형제들을 제치고 삼성그룹을 물려받습니다. 다소 조용한 성격이지만 탁월한 결정력을 지닌 그는 전설적인 일화가 있는데요. 천구백구십삼 년 이건희 회장은 삼성이 만든 제품이 해외에서 싸구려 취급을 받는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고 삼성 임원과 해외 주재원 등 이백여 명을 자신이 출장 나온 프랑크푸르트 캠핀스키 호텔로 불러 새로운 삼성으로 변모하는 일명 신경영 선언회의를 진행합니다.
극단적으로 얘기해. 농담이 아니야. 마누라 자식 빼는 건 다 바꿔봐. 어떻게 오 년, 육 년 시종일관 떠들던 질 하나 방향으로 가자 하는 이 질이 안 되는 이 삼성그룹이 질이다, 질.
국민학습지라 불리는 구몬과 빨간펜은 누가 만들었을까? 바로 교원그룹 장평순 회장이다. 장 회장은 연세대 대학원에 입학하고 이십 대 후반 경제적 자유를 위해 사업을 하기로 결심한다. 천구백팔십 년대 문제풀이 방식의 학습지에서 벗어나 학생이 문제를 답지에 풀어 회사로 보내면 선생님이 빨간색 펜으로 첨삭한 후 다시 학생 집으로 보내주는 빨간 펜을 창업해 교육시장에 혁명을 일으켰다. 장평순 회장은 일본에서 유행하던 구몬의 한국 라이센스를 따내고 천구백구십 년 구몬학습을 공식 론칭해 대박을 터뜨렸다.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가 오게 되는데 당시는 교육 열풍이 불던 때라 교원그룹에게 오히려 기회가 되었다. 교원그룹은 천구백구십칠 년 삼천오백억에서 이천 년 칠천억으로 매출이 두 배 이상 늘었고 현재는 정수기 사업, 여행업까지 사업을 확장하며 매출 일조 원 규모의 대기업으로 성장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종합금융그룹 미래에셋의 CEO 박현주 회장. 그는 자본시장의 개척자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 박 회장은 천구백오십팔 년 시월 십칠일 광주에서 태어나 광주제일고등학교와 고려대학교 경영학과를 졸업했다. 천구백구십 년대 말 창업에 나서 미래에셋을 탄생시켰다. 얼마 후 미래창업투자와 미래에셋 자산운용을 연이어 세운 뒤 국내 최초의 뮤추얼 펀드인 미래에셋 박현주 일 호를 출시했다.
이후 이천십육 년 대우증권을 인수해 미래에셋 대우증권을 출범시킨 후 지난해엔 다시 미래에셋증권으로 사명을 바꾸고 글로벌 투자금융회사로의 발돋움을 꾀하고 있다. 열 수 이상을 내다보기로 유명한 박현주 회장은 지난 이천이십 년 국내 증권사 최초로 연간 영업이익 일조를 달성했고 지난해엔 순이익 일조를 넘기기도 했다. 그의 당당하고 탁월한 한 걸음에 큰 박수를 보내며 그의 따뜻하고도 모범적인 한 걸음에 밝은 환호를 보내본다. 방준혁 의장은 자본금 일억 원으로 넷마블을 설립했다. 넷마블은 승승장구하며 대한민국 최고 게임 회사로 커져 씨제이이엔엠에 매각했다. 방 의장은 세븐나이츠를 선보이며 최고의 실적을 기록했다. 이어 세븐나이츠투와 제이의 나라, 에이스까지 대히트를 기록하며 모바일 게임은 역시 넷마블이란 칭호를 획득했다. 특히 방 의장은 지난 이천이십 년 웅진 코웨이를 인수했다. 국내 최대 모바일 게임사 넷마블의 CEO 방준혁 의장은 왜 국내 일 위 렌털업체인 웅진 코웨이를 품었을까? 세간은 넷마블이 아이티와 렌털 사업을 이종 교배해 구독 경제라는 성장 동력을 확보하기 위함이었다고 보고 있다. 방준혁 의장은 그동안 회사를 운영하면서 안정된 연봉을 원하면 대기업으로 가고 편안한 사생활을 원하면 공무원을 해라. 나는 일에 젊음을 바칠 자세가 되어 있는 사람을 원한다라며 자신의 확고한 인재관을 드러냈다.